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 이 차. 대구는 최근 몇 년 동안 극심한 부동산 침체의 부침을 겪었는데요. 최근까지 많은 단지들이 미분양을 해결하지 못하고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규제가 해제되고 감세의 소식도 들려오는 가운데 서서히 다시 활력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분양시장의 양극화 속에서 입지적 여건이 좋은 아파트 단지부터 서서히 미분양 물건들의 계약이 이루어지고 있는 가운데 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 이 차의 공급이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집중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현재 계약금 일억만 원과 중도금, 무이자 등의 금융 혜택과 시스템 에어컨 등 유상 옵션을 무상으로 돌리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또 입주 전 전매가 가능해 투자 측면에서도 고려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 이 차의 위치는 대명동 일원이며 지하 사 층에서 최고지상 사십팔 층에 이르는 총 아홉 개의 동으로 구성된 단지입니다. 아파트와 오피스텔 일 이백사십삼 세대가 공급되는데 모두 팔십사 이 이상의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단지 배치를 살펴보면 대부분 세대가 채광이 좋은 남향 측으로 배치되었으며 대부분 사베이 판상형으로 공기순환이 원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부 타워형의 경우도 특화된 설계를 통해 공간 낭비 없이 유닛을 잘 배치하였습니다. 드레스룸과 복도, 팬트리, 현관 창고 등 수납 공간이 여유롭고 대형 평형의 경우 오베이까지 적용하여 쾌적한 실내 생활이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거실과 모든 방에는 넓은 창호가 있어 풍부한 일조량과 더불어 조망과 통기가 잘 되도록 하였습니다. 또 대단지에 걸맞은 다채로운 커뮤니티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 이 차 인근에는 생활에 불편함이 없을 정도의 편의 인프라가 갖추어져 있는데요. 홈플러스와 전통시장이 모두 가깝고 은행, 복지센터, 관공서 등 행정편의 시설도 다수 위치합니다. 특히 영남대학교병원이 지근 거리에 있어 진료, 검진 등의 의료 서비스가 수월하죠. 단지 바로 앞에 산과 녹지가 있어 도심 생활 속에서도 자연이 주는 혜택을 누릴 수 있죠. 신천수변공원도 가까워 산책과 휴식을 통해 건강한 라이프를 누릴 수 있습니다. 교육 환경적 측면에서도 남도초, 경상중이 도보권 안에 위치하고 있고 대구고등학교 등의 명문 고교도 인접하여 자녀 교육이 원활합니다. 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 이 차 단지 바로 앞에 일 호선 영대병원역이 위치합니다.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여 대구 전역으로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초역세권이라는 위치적 장점으로 높은 프리미엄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대명로, 신천대로 등 대구 시내와 여러 지역으로 빠르게 접근할 수 있는 도로망을 갖추고 있는데요. 단지 앞으로 삼 차 순환도로가 예정되어 있어 교통 인프라는 더욱 발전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 이 차는 대구에서 보기 힘든 대단지이고 희소성이 있는 중대형 평형으로 이루어져 있어 먼저 분양했던 일 차 단지와 함께 남구의 랜드마크로 거듭날 것입니다. 현재 현장이 위치한 대명동 일대는 재정비 사업이 한창이며 지속적으로 생활 여건이 개선되고 있어 앞으로 가치 상승이 예상됩니다.